정크랫의 그녀, 글 그림 뱀, 작가의 허락을 받고 더빙하는 것을 알려준다고. 뭐 인정해. 내가 좀 정신이 나갔지. 그게 내 매력이랄까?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. 나 같은 미친놈이 또 있어?
똑똑, 메이가 왔어요.
이제야 느끼겠습니다. 메이님의 위대함을. 전 여지껏 숨 마시고 살아온 똥 만드는 기계였던 것 같습니다. 진짜 만났다.
적을 몰살이라, 정크랫. 그러면 내가 직접 너를 천국으로 데려다 주겠다.
메이타님, 메이님이 날 지목하셨어.
그냥 널 호구로 보신 거야.
폭탄 받아라!
뭐냐, 정면으로 바로 보내네. <laughs>
<laughs> 폭탄 받아! 어머, 정크랫 씨, 타이어 화력 진짜 좋은데 터져버렸네요.
아하, 내 국이 좀 무시무시하지? 대해?
<laughs> 귀여운 척하지 마요. 터트려버리기 전에 멀궁 오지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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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잘못했어요. 아, 예.
남은 시간 오 초.
어, 시간이 없어요. 빨리 거점으로 가요.
나에게 맡겨, 메이. 어, 어.
뭐냐 방금 바라 지나갔냐? 늙어가지고 눈이 잘 안 보이나 보군. 방금 날아간 건 살 뺀 로드호그야.
그대로 날아가서 다시는 오지 마요. <laughs>
메이, 미안해. 돌아갈게.
얼음벽을 세울게요. 네가 못 오게.
메이 놀래는 모습 귀여워. 환상적이야. 나, 나도 놀래킬 거야. 재밌은 정켄슈타인 박사가 널 잡아먹는다. <laughs>
어, 어.
그 고드름이 날아온 속도는 총알보다 빨랐다. 아프다. 메이, 적으로 만났네? 게다가 내 덫에 걸려들었군. 좋아, 이제 내 맘을 몰라줘도 서운함의 복수를! 어, 어?